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자입니다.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이죠? 아, 눈이 안 오네요. 누가 눈 좀 내리게 해주시겠어요? 개피님? 레인 치시면 돼요, 슬래시. 네, 크리스마스 특집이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좋잖아요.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잔혹동화. 잔혹동화죠? 개미와 베짱이를 플레이할 겁니다.
어, 눈 온다.
제작자는 독고님이시고요. 맞나요? 독고님?
예?
네.
독고님이 제작자죠? 맞죠? 네.
네.
어,
다, 단무지가 오늘 캐리했는데 <laughs> 그 영상은 YouTube에 <laughs> 네, 일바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기대해 주시고요. 어, 오늘 먼저 잔혹동화 룰부터 읽을까요? 님들 소개부터 할까요?
룰부터 읽어요.
알겠습니다. 준비해요. 그동안. 자, 룰 읽도록 하겠습니다. 개미와 베짱이 숨겨진 비극. 이 컨텐츠는 개미와 베짱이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잔혹동화입니다. 일반 동화는 개미가 베짱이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으로 끝이 나지 나는데요. <laughs> 사실 숨겨진 비극이 있습니다. 개미의 곡식이 탐난 베짱이는 결국 살충을 저지르는 거죠. 룰, 디스펜서로 개미와 베짱이를 뽑습니다. 개미는 우리들 중 베짱이가 누군지 찾아내야 합니다. 베짱이가 개미로 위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맵 곳곳에 있는 특수한 아이템을 재료를 신에게 간곡히 조합을 요청하면 베짱이를 죽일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내 그걸로 베짱이를 죽이게 되면 베짱이가 승리하게 됩니다. 베짱이는 개미인 척하며 자기가 베짱이인 걸 들켜서는 안됩니다. 베짱이는 다이아블락이 있는 상자를 부시면 안됩니다. 철블락은 부셔도 됩니다. 베짱이는 개미를 모두 사, 살충해야 이기고 곡식을 모두 차지하여 이깁니다. 킬타임은 십오 분에 한 번씩 죽일 수 있습니다. 킬타임은 베짱이가 양심껏 재도록 해주세요. 죽음의 게임 스타트. 아! 그리고 요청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가 말할 때 있잖아요. 우리 말을 하죠, 여러분.
네.
네네.
그때 끝에 영차를 붙여달래요.
영차요?
네.
알겠습니다. 영차.
person 영차 이런 식으로 붙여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네, 말 끝에 영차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영차.
예, 알겠습니다. 영차.
왜 영차 안 붙여요? 영차 계속 붙여야지, 영차.
아, 영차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소개는 남일님부터 하도록 하죠. 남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차. 일개미 중에 일개미. 저는 진정한 개미 중에 개미, 영차.
아유, 우리
of 개미 of 영차. 개미 of 개미. 영차.
우리 개미당 교주님 있습니다.
일개미. 남일입니다. 개미 영차.
영차. <laughs> 자, 퍼스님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어떻게 하세요?
영차 해야지.
영차 해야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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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영차. 저 퍼슨이라고 합니다. 영차. 아이 짜증나.
아, 재미없어.
영차.
저리 가.
아 짜증나.
아, 크리스마스 때도 재미없네.
아 영차.
자, 단무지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네, 막내인 듯 막내 아닌 막내 같은 단무지입니다. 영차. <laughs>
<laughs> 막내인데 막내인. 아, 설명 한번 어렵네요. 그리고 오늘 나무님 대신 대타로 와주신 룰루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차.
<laughs> 네, 안녕하세요.
왜?
어, 분위기가 쑥쑥하시네요. 네, 그리고 양쿠님 안녕하세요. 영차.
네, 안녕하세요, 영차. 단무지를 증오하고 또 증오하는 양쿠입니다, 영차.
오늘 많이 털리셨다고 하던데.
나한테 왜?
네, 좀 많이 털렸어요, 영차.
아, 기대하고 있을게요. 영차.
네, 영차.
<laughs> 체리님 안녕하세요.
네, 크리스마스에서도 솔크로 지낼 것 같은 체리입니다.
와! 어, 어, 영차.
자,
여기 한 명 빼고 다 크리스마스 솔크 같은데 영차.
아, 그러게요. 아니, 쟤도 솔크예요. 크리스마스 제사 지내러 가서.
아, 보러, 보기로 했어요.
아,
아,
영차.
진짜요? 영차. 그리고 오늘 사회를 맡아주시는 개피님이세요. 개피님, 항상 밤 유지해주세요. 알겠죠?
네, 영차.
님 꿀꿀이라 해야 될 것 같은데? 영차가 아니라?
채팅으로도
네, 영차.
<laughs> 님은 꿀꿀인 것 같아요.
열창하는데. 아이, 영차 꿀꿀.
영차 꿀꿀.
단무지 친구, 단무지 친구.
개미 중에 돼지.
어. 자, 그리고 우리 누구부터 뽑을까요?
저요, 영차.
저부터 저요, 저요, 저요.
네, 퍼슨이 먼저 가요. 먼저 말했으니까. 야, 어, 양쿠가 먼저 간,
저 근데 죄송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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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펜서 어디 있어요, 영차?
저 뒤로 가면 있어요.
내가 먼저 찾아주면서 뽑을게.
알겠습니다. 나와 이 새끼 영차.
어, 가면 가지마, 가지마, 나머지 가지 마세요.
단무지야! 단무지야!
나머지 가지마.
가지 말라고.
제발 일로 와요. 그리고 배 타고 내려가시면 돼요.
아니 이거 이거 버튼 안 눌려.
단무, 단무지도 옥상으로 따라와, 영차.
저 베짱이 뽑으면 다시 하는 거 아니었어요? 저기요?
네?
뽑았 뽑았다 영차.
저, 저 베짱이 뽑으면 다시 하는 거 아니었어요?
맞아요. 배짱이 뽑으면.
그럼
그럼 다시,
나 두 번,
루루님이 먼저 할까요, 영차?
하, 다시, 제가 다시 해야 되는, 제가 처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할 건데.
아니, 아니, 룰루님 뽑으세요. 룰루님 먼저. 체리야, 비켜.
기대잖아.
오.
내가 백장이 되면 인정사정 없던 거, 영차.
자, 빨리 나갈래? 퍼스나 뽑았으면?
아?
어딨어, 퍼슨이?
나 여긴데?
어디?
밑으로 배 타고 가라고.
아, 밑으로?
아, 진짜. 안 듣는 거 봐라. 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저분 다음 나.
배 타고.
갈 거다.
아, 꼈어.
배?
단무지 일로 와.
배, 배가 있어?
여기 있을게.
이거 버튼 누르기 힘든데?
자, 그 다음, 그 다음 나갈 거야.
야호!
내가 갈 거야.
싫어.
내가 갈 거라고.
싫어.
야호! 오, 오, 오.
아,
개재밌어.
어, 야, 배, 야, 배만 내려갔는데, 어,
오, 오, 개,
비켜, 나야.
잠시만, 야, 배,
오, 개재밌어.
주자님,
오메, 오메, 이거, 이거, 오메, 오메.
배만 내려갔어.
네.
룰 좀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영차.
남이라, 남이라 영차.
예, 영차.
먼저 해도 될까, 영차?
어, 형이 먼저 해, 영차.
자, 그럼 전 내려갈게요.
그래, 영차. 고마워, 영차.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일단 뽑고 내려와.
점프하면서 컨트롤 키 눌러.
배가 없는데?
우와. 기다리세요. 어디 가지 말고. 밑에서.
제, 제 아주머니 뽑으신 거예요, 영차?
아, 그럼요, 영차.
네, 그럼 전
Sun, sun, sun. 개피 sun.
들어가겠습니다, 영차.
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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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아, day, day. 아, sun, sun, sun. Day 말고 sun. Day는 안 돼. 나이트로 바꿔.
아, 비 내린다.
비 내리는 호남선 영차.
막내 힘든
선 모르는 거 아니지?
나는 열차에 영차.
막내 아닌 막내 같은.
흔들리는 자작 너머로
오케이.
아,
다 모이세요,
영차.
조용히 합시다.
일로.
왜 이렇게 기뻤어?
네.
기뻐?
자, 우리, 우리, 배, 배짱이는 알아서 녹화하시고요.
영차 붙이라고, 영차.
아세, 어.
영차, 영차! 님, 님 소개만큼 재미없진 않았어요. 영차!
뭐야 이건 영차.
남행열차에
예, 그리, 그리,
영차.
영차, 남행
그리고
영차.
영차에.
서버, 서, 그리고 네, 지금 시간이 예, 십 분 후에 네, 개미당에서 예배가 있을 예정입니다. 글로 모여주세요.
네 시까지 예배를 당으로 모여주세요, 영차.
네, 예배당으로 모여주세요.
개미당은 어디미에요, 영차?
개미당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 사람들 다 글로 갈 거니까.
그냥 거기다 티피 오를 해주면 안 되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걸어오세요.
어딘지 모르는기요.
자, 다 뽑으셨나요?
지금 하지 말라니까 상자 열고 있으면 어떡해.
자, 다 뽑으셨나요?
안 열었어, 안 열었어, 영차.
아, 다 뽑으셨나요?
지금 네 시까지 교회로 안 오시는 분은 벌칙 있습니다, 영차.
네, 영차. 다, 다 뽑으셨죠?
알겠습니다, 영차.
네.
네 시 오 분 가자. 네 시 오 분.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화방 뿅!
뿅! 빠이짜이짠, 영차.
어딨냐. 어, 어디로 가지? 안녕, 개미야?
여보세요, 영차.
영차 안녕. 어디 있니?
어, 사람들이 다 사라졌어, 영차.
아, 진짜 영차. 빨리 템을 파밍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상자잖아. 영차.
뭐가 있어? 영차.
비어있어, 영차. 야, 이거 안 하면 안 돼, 영차. <laughs>
<laughs> 해야 돼. 오! 오, 나이스.
야, 야, 개미당이 어디야, 영차?
개미당 이따 가면 돼.
어딘지 모르겠어, 영차.
돌아다니다 보면 개미당이라고 교회 있어.
아, 교회야, 영차?
음, 영차. 어, 남이니 거 찾았다. 어, 남이니 거다, 영차. 어, 체리잖아. 어. <gasps> 우와, 황금 사과다.
우와, 저, 아, 아, 젠장.
어, 우와, 엔더진 주고 했어. 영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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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엔더진주일 리가 없어, 영차.
야, 비듬 있다, 비듬. 비듬 줄까?
야, 이거 예배당 어디야, 영차.
너는 그래서 정체가 뭐야?
난 당연히 개미지, 영차.
영차. 정말?
그치, 영차.
아닐 것 같아.
예배당이 어디니, 영차?
이따가 네 시까지 되잖아, 네 시까지.
네 시까지 지금 오 분 남았는데, 영차?
<laughs> 영차. 아니, 힘들어, 영차. 이따 알아서 찾아가. 미션이 되잖아.
어딘데, 영차?
미션이 되잖아, 영차. 아, 너 재미없어. 끊을 거야. 끊어, 이 나쁜 애야.
영차, 안녕?
무슨 일이십니까, 영차?
안녕, 안녕, 단무지, 영차. 아, 누가 호박을 잔뜩 넣어놨잖아, 영차.
반갑습니다, 영차.
어?
무슨 일이시죠?
당신이 이상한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영차.
아, 제가요?
네.
어, 어, 퍼슨 거다, 퍼슨 거. <laughs>
퍼슨 거다, 영차!
아, 퍼슨 거다, 영차.
빨리 개미당으로 와.
개미당이 어디죠?
개미당 끝쪽에, 그 광장 옆쪽으로 쭉 오면 있어.
아, 광장이 어디야?
영차. 템은 많이 찾았니?
저요? 저 아직 엔더진주밖에 없죠, 영차.
우와, 나 그거 주지 않을래?
어머, 엔더진주가 또 있네.
영차. 나, 나 그거 잘 쓰는데 나한테 주지 않을래?
에이.
영차. 여기가 개미당인데, 영차.
개미당은 또 어디야? 영차.
지금 왔다, 개미당에.
아, 개미당이 어디야?
영차. 단무지 후, 영차.
당이 후? 웬 후?
시끄러웠어, 영차. 아, 뭐야, 여기 템 파밍 다 끝났잖아.
어, 퍼스님이다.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아, 힘들다. 영차. 이거 그만하고 싶다. 영차. 우리 예배, 예배 드릴 때도 영차.
이렇게 해야 되냐, 영차.
그럴 것 같다. 영차. 얼었음.
어, 여기 들어오니까 렉 걸린다.
삼 분 남았다. 영차.
어떻게 가? 여기 어딘지 알아.
건물 몇 개 안 된다. 그 들어가지 마라, 성에. 영차. 성 안은 아니다. 영차.
나 지금 퍼스님 따라왔는데? 영차.
정말 영차. 힘들다.
어디가 예배당이야?
어, 빨리 예배당 가야 되는데 시간 없다. 영차. 이 분 남았다. 지각하겠다. 빨리 가자.
예배당이 어딥니까?
알아서 와라. 영차. 영차. 아, 힘들다. 난 예배당이다. 영차.
여긴 또 어디야?
어, 없네. 야, 알아서 와.
여보세요? 왜 잠자는데 깨워요?
네 비듬.
아, 예?
자, 이제 우리 예배하러 갑시다. 예.
비듬이요?
어.
잠깐.
여길 왜 전화해?
아, 뭐야, 아,
예배당 오세요, 예배당.
실수.
왔어요.
네 시까지 예배당 오랬잖아요. 빨리 와요.
아니, 예배당이 어디야?
저 죄송, 저 죄송한데 영차 그 제 지금 분수대인데요, 영차.
아, 빨리 예배당 안 와?
분수대 앞에 건축 건물 있어요.
분수대 앞으로 쪽, 그 성, 어, 갔다 와, 영차.
제가 데리고 오겠습니다, 영차.
양쿠님 늦으면 벌칙 영차.
예? 멋지다, 멋지다. 야야야야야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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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디, 디, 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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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일로 영차, 일로 영차. 좌회전 영차.
저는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습니다.
우회전 영차.
어디 어디 영차.
잠깐, 잠깐, 체리노님 영차, 영차. <laughs> 네지, 네지.
어 왔다 왔다. 어, 안 늦었어 안 늦었어요.
아, 단무지 지각생.
단무지 지각생, 영차.
우리 지각생 노래 한 곡 해요, 영.
어 저것은 아니 저것은
와, 찬성.
아니, 여기가 어디야? 나 티피 해줘.
조,
단무지 티피 노래 한 소절.
어 상자다. 아 비엔.
단무지 티피 해주고 노래 한 소절.
나 부셔부셔를 얻었거든? 영차?
맛있겠다. 나도 줘라, 영차.
아, 진짜 여기 어디야?
나 연어에 얻었거든? 깝치지 마.
내가 설치할게, 영차. 자, 다 나갈 수 있으면 나가봐, 영차.
이렇게 해. 캠피야. 슬래시 치고. 이렇게 하면 돼.
설치했어, 영차.
얘들아, 빨리 와. 앉아. 예배 들어야 돼.
부셔, 부셔.
여러분들 다 앉아주세요, 영차.
뭐야?
앉아주세요, 영차.
어, 빨리 와요, 예배당에.
여러분들 앉아주세요.
아,
저기요, 이 중에 왕따가 하나 있어요.
뭐 어디 가셨어?
야, 일어나.
아, 아유,
여기에, 아이고,
일어나!
영차. 영차, 영차.
이거 마셔, 이거. 아침 우유야.
영차 영.
신선한 거야.
어, 영차.
우유 먹어야 돼?
왜 먹어?
뭘 들었어?
자, 시작합시다.
아,
단무지 안 왔는데?
자,
렉걸.
왔어요, 왔어.
아, 안 보이는데? 여기 내 자리.
네 앞에 있어요. 아, 저.
뭐야, 나는
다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예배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영차.
자, 다들 예배, 아, 다 앉아주세요. 저기 단무지 씨 앉아주시죠. 그렇죠, 영차.
모지야, 여기 선물.
자, 자, 일어나, 일어나, 자는 놈 일어나, 영차.
음, 영차.
머리에 뭐 없네.
아, 일어나, 일어나.
어, 영차.
예, 일어나, 영차.
시작해요. 시간
이것도
알겠습니다.
없어요.
줄게. 야.
알겠습니다, 영차 하겠습니다.
이거 퍼슨, 퍼슨 거예요, 이요.
아, 잡담하지 마.
<laughs>
잡담하지 마, 영차.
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내 귀 귀에, 내 말에 귀 기울여.
그래.
나의, 예, 나의 축복에 귀 기울여. 자, 시작하겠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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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도 이렇게 신선한 하루를 만들어주신 개미신에게 영차 한번 다시 한번
영,
영차.
축복을 드려봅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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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느 순간부터 우리 이제 개미가 되었지만 영차 곡식이 부족합니다. 영차. 제
영차.
자,
그림 옆에 액자 보이시죠? 영차.
네, 영차.
영차.
저것들이 우리의 소중한 자원입니다. 영차.
영차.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제 이제 하느님께, 이제 개미신께 한번 기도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이요?
영차.
해요.
하시죠.
자, 오늘도 이렇게 쓸데없는 하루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는 우리 하느님 개미신에게 이렇게 한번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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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요.
영차.
추자형은 진짜 못생겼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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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주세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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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영차.
자, 오늘, 오늘 일단은, 어, 예배 순서로 하느님께, 개미신께, 어, 이제 축복이 드릴 수 있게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영차.
지자 지자 지자.
자, 찬송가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일단 단독으로 부를 테니까 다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것이 태양보다 더 따라서 그러, 어, 따라해 주시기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아, 나 갈래, 영차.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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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벌써 아멘, 아멘 아니야!
아멘.
따라해
아멘.
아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어, 핫 뜨거워 주님의 사랑.
아멘.
그것이 태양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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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 그만 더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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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이 왔어요, 여러분들.
빵 주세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헌금함이에요. 우리, 그렇지, 벽돌?
어!
야, 타지마!
아, 야, 빨리 넘겨. 타지 말고.
저기 저 티피 내려.
<laughs> 뭐야? 저 바닥에 들어간대?
개피야, 니가 해. 너만 오피야.
아, 왜 탔니? 아, 그러니까.
영차.
영차!
영차! 왜 탔니, 영차?
빨리 헌금 걷어요.
아, 진짜 안 되겠어. 여러분들,
영차.
영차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영차.
아, 그냥 하면 안 됩니까, 영차?
아, 영차.
빨리 헌금 걷으세요, 헌금.
아, 일단 초자님 영차 일로 come, come. 나 한번 내시죠, 영차.
냈어요, 저. 빨리, 아까 빨리 냈는데 제가 먹었어요.
뭐 내세요?
이거?
내세요.
생선을 했는데.
집 가는 길 뒤통수 조심해.
저는 이거요.
핵! 나에게.
저는, 저는 이거요.
독고바라기 있어.
아, 잠깐만요. 중요한 거 안 냈어요.
어?
남일이 거?
네. <laughs> 이 정도면 헌금 충분한 것 같아요, 저는.
퍼슨 거?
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아, 나침반 있는데. 나의 마음.
분명 헌금함이었습니다.
아?
헌금함. 돈이 아닌
자, 오늘 예배 끝났습니다. 가죠.
아멘.
바이.
아멘.
저주받을지어다.
사이비였어.
사이비, 사이비래.
사이비였어. 사이비였어.
아, 좋은데. 여러분, 뿅!
아, 진.
아, 신난다. 어디 보자. 어디로 가야 할까요? 상자를 찾아라, 상자를. 핫뜨가와, 핫뜨가와, 주님이 샤. 너가 먹었지? 영차. 너가 먹었지? 이런 영차 같으냐고. 영차. 으, 영차. 영차. 어? 뭔가 있어 보이는데? 털렸나? 아이언 털렸네. 어? 나무 틀리잖아? <gasps> 나무에 틀리셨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교주님!
여보세요, 영차.
영차! 교주님! 영차! 제가 중요한 걸 찾았습니다.
아, 뭔데요, 영차?
영차! 나무 틀리를 찾았습니다.
들려, 영차?
영차! 네, 나무 틀리요.
오, 영차. 안 됩니다, 영차. 전 나무 안 받습니다, 영차.
틀리요, 틀리.
다이아 받아요, 영차.
헉! 어.
다이아 영차. I love 다이아 영차.
영차! 그딴 거 없습니다.
아,
영차. 잠깐만, 이렇게 숨겨놨다는 건가? 영차.
아, 뭐 찾은 거 있습니까, 영차?
영차. 신속 두 개 찾았다. 영차.
아, 다이아 못 찾습니까, 영차?
그딴 거 이-, 있었나?
어?
영차.
베짱이 아닙니까, 영차?
아, 너가 베짱이 같다. 영차.
아, 이거 영차 아닙니까, 영차? 이 베짱이 이거 아닙니까, 영차? 이거? 좀 위치.
너가 교, 교주라는 게 의심스럽다. 영차.
제가 영차, 예, 제가 개미 교주면 영차, 제가, 오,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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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충. 어머, 무서워라.
아, 무서워라. 너가 탈출하는 거 아닌가, 영차.
아니, 아닙니다, 영차. 저, 저 아닙니다, 영차.
아이템 존을 찾아라. 다이아블럭을 찾아야 한다. 영차.
어, 철블록 발견했습니다, 영차.
아이. 정말?
대단한데, 영차.
아, 이렇게 길게 끌어요, 영차. 이렇게 빠르게 영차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영차.
원래 일개미들은 힘들어서 길게 끈다, 영차.
저는 개미 중에 개미, 개미 of 개미이기 때문에 영차. 빠르게 하기 때문에. <gasps>
지하 미로를 찾았다, 영차.
와,
뭐 찾았나?
와, 좋은 거 얻었습니다, 영차.
영차. 뭐?
좋은 거 얻었습니다, 영차.
아, 총 얻었다는 줄 알았다, 영차.
총.
와, 이 개사기잖아, 영차. 이런 개사기를 만나, 영차.
아, 어? 초장 안녕, 영차.
영차, 안녕, 일개미.
아, 안녕, 영차.
나 이제 그냥 가볼게.
응, 영차.
안녕, 퍼슨개미, 영차.
여보세요, 영차?
퍼슨개미 뭐하나, 영차.
제가 재료를 하나 발견했어요, 영차.
뭘 발견했나?
안 알려줄 거임, 영차.
그럼 끊으라, 영차.
아, 안 돼, 영차.
뭘 발견했는지 말을 해라, 영차.
말하겠습니다, 영차. 자, 베짱이의 영차. 여보세요, 영차.
어, 영차.
베짱이의 유전자래, 영차.
그게 뭐냐, 영, 다이아블럭인가?
이응, 이응.
우와, 잘했다. 너는 그럼 개미가 확실하구나, 영차.
그니까 당연하지, 영차.
그럼 나는 통화를 하러 가겠다, 영차.
잠깐만, 너 베짱이인가요, 영차?
아니다, 영차.
영차라 영차 차차.
두 분이 수상, 수상합니다, 영차.
수상해 보여 영차.
아주 수상하다.
왜 베짱이가 한 명일 텐데 영차?
아니, 둘이 바람 피는 것 같다.
예? 예 영차.
<laughs> 영차.
영차. 나, 나, 나 어떤 분한테 죽을 텐데 영차. 그러면은 영차.
어, 너가 이길 것 같다, 영차.
아, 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영차.
정말 믿어도 되나?
저 지금, 지금, 지금 단무지한테 오해받았어요 영차.
영차. 그래서 템이 뭐 있나? 영차.
저요? 여기 사과할게 사과.
아, 나는 머공 있다, 머공.
예, 예. 어경이요? 아, 그 뭐지? 내가 단무지를요 만났어요 영차.
음, 영차. 음, 영차.
그래서 집을 하나 주려고 영차 마곡간에다가 집을 하나 얻어줬는데 영차 말이죠 영차.
그렇다.
근데 음산한 곳으로 데려가는 거 아니냐고 오해받았어요 영차.
<gasps> 넌 베짱이가 의심스럽다, 영차.
그래 영차? 이제 쉴 때가 되셨네 영차.
어머, <gasps> 어머, 나에게 엔더 구슬이 있다, 영차.
이런 거요?
엄마야, 영차. 살려달라.
이런 거요?
살려달라, 영차.
이런 거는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난 가겠다. 너가 너무 무섭다.
아니, 저 사과, 사과일까요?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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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사과해.
아빠!
죽고 싶나?
빠이짜이찌 영차.
일로와, 이 새끼야! 죽고 싶어!
빠짜찌 영차.
아, 너 붙었다. 영차.
나이스 영차. 자, 독고 콧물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영차.
아, 필요 없다. 꺼지라, 영차.
그럼 단무지 머리거든요, 영차.
아, 그런 거 더럽다. 돼지털 필요 없다.
모기 탈 땐 이가 탄 영차.
그건 좀 고민된다. 내가 나무 틀니를 가지고 있다. 영차.
아틀리 가지고 계세요, 영차?
그렇다. 영차. 나무 거다.
늙었네, 영차.
늙었다니. 근데 왜 아무도 안 죽나?
그러게, 영차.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거 아닐까, 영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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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줄다리기 하시나봐요, 영차.
그렇다. 너
혹시 다이아블록 찾으신 거 있어요, 영차?
누가 찾았단다.
그죠, 영차. 다이아가 아마 몇 개 있더라, 영차?
뻔하고 들었다. 영차.
몇 개 있다고, 영차?
네 개라고 들었다. 영차.
근데 나 왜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을까, 영차?
나도 못 봤다.
이게 내가 말이죠. 제가,
이게 내게 말이죠. 영차.
제가 보일 것 같아요, 영차?
너는 목소리나 하며 어 종족이 개미와 다를 것은 틀림없다.
또 목소리로 다른 취급하는 거, 영차?
분명히 개미와 다른 건 틀렸다. 아까 단무지의 말을 들어보니 돼지 <laughs> 어, 단무지가 각 어?
말해보시죠, 영차.
잠깐만. 뭔가 찾았다.
예, 영...
영차. 아주 중요한 걸 찾았다.
어디 한번 만나서 한다이 빠바, 영차.
<laughs> 아이, 사양하겠다, 영차.
이게 빠바박 끝, 영차.
넌 백 퍼센트 개미가 아닌 게 확실하다.
아, 뭐 사람, 아, 살충을 못 믿으시네, 영차.
허, 살충이란나? 개미는 살충을 하지 않는다.
그죠, 영차.
근데 방금 너는 살충을 논했다.
사람이 말이죠. 아니, <laughs> 살충이 말이죠, 영차.
<laughs> 어, 너 상당히 의심스럽다.
사람들은 살인을 좋아해요. 그럼 곤충들은 살충을 좋아하겠죠, 영차.
일하느라 바쁘다. 영차.
개미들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차.
그래서 열심히 일했지 않나? 내가 일 년 동안 괜히 일한 줄 아나? 영차.
뒤에서 지켜보기만 한 거 압니다, 영차.
어?
남들은 새벽 내내 일할 때 혼자서 혼자서 침대에 누워서 한 시간 반을 자고 오신 영차.
어? 어? 아니, 어떻게 알았지? 영차.
이게 소문이 많이 돌고 있더라고, 영차.
그래서 난 이만 떠나보겠다. 영차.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있어라.
수고하세요, 영차.
그래, 영차.
무슨 일인가, 영차.
뭐 찾은 거 있나, 영차?
뭐 찾았다. 지금 가고 있다.
어? 어딜 가?
영차.
뭘 찾고 어딜 가? 날 찾아가지고 나, 나한테 온다는 거야?
음, 너에게 지금 달려가고 있다. 뒤를 조심해라, 영차.
뒤에 아무도 없다, 영차. 내 뒤엔 벽이다, 영차. 어디서 구라를 치냐, 영차.
아까 내가 준 거 못 받았나?
못 받았다.
김 교주한테 준 거 받지 않나, 영차.
못 봤는데?
진짠가?
기억이 안 난다, 영차.
아, 이런, 그걸 못 보다니. 영차, 영차.
진짜 기억이 안 난다, 영차. 어떡하지? 뭘?
바보나.
아, 벽돌을 주었는데?
벽돌 맞다. 그 벽돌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해라.
벽, 뭐, 뭐, 뭘, 뭘 까먹었다, 영차.
바본가, 영차.
응, 김남일이다, 영차. 깜짝 놀랐네, 영차.